띵호와 주방장 삼. 에, 오늘 만들 요리는 탕수육이라 해. 정말 맛있는 탕수육을 어떻게 만드는지 오늘 이 띵호와 주방장이 가르쳐 주겠다 해. 이 띵호와 주방장이 하는 걸 잘 보고 친구들이 직접 한번 만들어 보아라 해. 먼저 맛있는 탕수육을 만들기 위해선 탕수육 소스, 돼지고기와 식용유, 밀가루, 야채, 파인애플 등이 필요하다 해. 가장 먼저 해야 될 건 잘게 쓴 돼지고기에 밀가루 옷을 입힌다 해. 그 다음은 프라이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돼지고기를 하나씩 튀긴다 해. 타지 않게 잘 튀겨야 된다 해. 고기를 튀기면서 다른 프라이팬에 식용유를 붓고 야채를 볶는다 해. 야채가 잘 볶아지면 탕수육 소스를 붓는다 해. 파인애플과 설탕, 케첩도 넣고 걸쭉해질 때까지 잘 젓는다 해. 이제 튀겨진 고기를 꺼낸다 해. 그리고 그 위에 소스를 부으면 맛있는 탕수육이 완성이라 해. 아, 정말 맛있다 해. 이제 친구가 만들어 볼 차례다 해. 다 만든 다음 맛 있는지 맛 없는지 띵호와 주방장이 검사하겠다 해. 다 만들었으면 아래에 있는 완성 버튼을 누르라 해. 한번 맛을 보겠다 해. 깜짝 놀랐다 해. 너무 맛있다 해. 이렇게 맛있는 탕수육은 난생 처음이라 해. 아, 한 접시만 더 달라 해.